거예요 라고 말씀을 해주신 영 구십사 점 오 메가헤르츠 우리 찾고 있는 모습.
어, 약간 이런 분위기가 다 멋있는 것 같아.
오, 저기 왜 이렇게 잘 찍어? 봐봐.
좀 멋있지.
그, 응. 여기 나오나?
이렇게 딱 이 풀까지 같이 나오는 게 멋있네.
딱 점심 첫 끼로 예약 많이 하나 봐.
나 요즘 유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 괜찮다. 배에 조난당했는데 배에, 배에 있는 바퀴벌레랑 옆에 떠다니는 바- 거북이 잡아가지고 먹어서 버텼잖아, 삼 개월을. 진짜 죽을래 바퀴벌레 먹을래 하면 지금은 아 맞아 죽을래 하겠지만 막상 자기가 그 상황에 딱 대봐. 먹고 남지. 그냥 요리를 하지 그냥. 오늘은 뭐 타다끼를 해 먹어야지. 바퀴벌레 타다끼 날개 타닥 쳐내고. <laughs> 어우, 사람 많아.
저런 색깔 있는 의자들 섞어서 두면 진짜 귀엽다. 이런 여름 셔츠 하나 필요한데. 이 가방도 계속 꾸준히 인기 많은 거. 작은 거 귀엽지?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오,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맛있겠죠? 요 있다, 요 있다. 캐드네프.
이거야?
응. <laughs> 여기.
양양이 찰빵.
와, 냄새! 요거.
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어야 돼.
헐, 귀여워.
그
카피바라. 집사도함. 화장실? 이게 옥수수빵이고 얘가 옥수수 소금빵? 뜨거워.
I mean, he survived it. And which, of course, because he relapsed. I just, I couldn't believe it. He was because
와, 생각보다 진짜 쫀득쫀득하고
totally wrong. I mean, who does that? <laughs> First speech.
It is.
I'm sure they're not perfect.
Believe me, they are. Yes, I noticed that they, uh, they were, their cars were always blocking the driveway.
근데 겉에가, 겉에는 괜찮은데 안에가 엄청 뜨거워요.
How's that gonna go please? He's not a child. You're going to talk? Excuse me? You invest nothing in this family. Nothing. Not even calls your father on his birthday. You know what? Stop.
음, 얘가 진짜 맛있어요. 아, 성수동에는 진짜 너무 맛있는 빵집이 많은 것 같아요.